반갑습니다. 오늘은 수채화를 할 때 색칠하는 순서에 대해서 다섯 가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입체감을 표현을 하려면 밝음하고 중간하고 어둠색을 나타내야 됩니다. 어, 그런데 첫 번째 방법에서는 이 세 부분의 색깔을 어, 그때그때 딱딱 맞춰가지고 칠하는 방, 방식이에요. 밝음은 밝음색, 중간은 중간색, 어둠은 어둠색, 이렇게 칠하는 거죠. 음, 이론적으로 생각하면 되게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사실 이제 그렇지가 않은 것이 어, 첫 번째 하고 두 번째 했을 때, 예, 그러니까 밝음을 하고 중간을 하고 할 때, 할 때 그 색상을 음, 딱딱 맞춘다는 게 예, 쉬운 일이 아니죠. 그래서 음, 어려움을 좀 겪기도 합니다. 두 번째하고 세 번째 방법은 어, 비슷하지만 조금 달라요. 네 번째도 좀 그렇다고 봐야겠네요. 어, 뭐냐 하면 밝은 색으로 전체를 어, 칠하고 말리고 그 다음 과정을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지금 나무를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음, 그냥 비벼서 칠하지 않고 그 터치를 좀 생각하면서 그렇게 예, 칠을 해줍니다. 어, 이때 이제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게 좋긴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색을 영역을 칠할 때는 첫 번째 칠한 게 완전히 말라 있을 때 예, 해주는데, 어, 지금 이 방법은 중간색을 먼저 칠하는 거예요. 다음 방법은 그 어둠색을 먼저 칠하는데, 어, 어둠색을 먼저 칠하고 중간색을 칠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어, 그게 맞추기가 어렵다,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어, 근데 이제 이게 조금 다른 게, 지금 이 두 번째 방법처럼 그 중간을 하고 또 어둠을 하고 어, 이렇게 될 때, 예, 아무래도 더 어, 손이 많이 가고 그러다 보면 음, 색이 많이 겹치게 돼서 조금 이제 덜 맑게 되죠.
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, 어, 처음부터 어둠을 먼저 딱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중간을 만드는 건데, 어, 이때 이제 장점은, 어, 조금 맑게 나온다는 건데, 이것도 좀 주의를 해야 될 게, 예, 어두움을 먼저 그 붓에 묻히고 나서 그 다음에 중간에 밝은 색을 묻혀야 되는데, 그때 붓이 깨끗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어둠색이, 어, 붓에 남아있지 않도록 붓을 깨끗이 씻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붓을 가지고, 어, 이 색깔을 묻혀서 해주는 거죠. 이때 이제, 어, 아래쪽으로 어두움 위에도 조금 덧칠을 해주면 입체감이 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. 어, 네 번째 방법은 이제 첫 번째, 아니, 두 번째, 세 번째 방법의 어떤 어려운 점을 조금 극복할 수 있다고 해야 되나? 아, 그런 방법인데요. 그러니까는 밝음과, 아, 중간색, 중간 밝음색을 한 번에 그냥 쭉 하는 거죠. 이거를 하는 목적이라고 해야 되나, 좋은 점은 입체감을 바로바로 확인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입체감을 만들기 위해서 뭐 덧칠을 하거나 할 때 조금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어, 그게 왜 편리하냐 이제 하면, 그 중첩하는 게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. 중첩이 깨끗하게 안 나오고 원하는 그 밝기, 명도, 농도, 그 색상 이런 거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, 어, 단순하게, 예, 할 때는, 어, 이게 좋은데, 다음 방법은 더 단순합니다. 입체감에서 어두운 부분을 먼저, 어, 표현을 하는 거죠. 그래서, 어, 그냥 봐도 와, 입체감이, 어, 나타나는군 이렇게 해놓고 거기에 이제 고유색, 자기색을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.
어, 근데 이제 이 방법은 어떤 무채색을 이제 밑에 까느냐 이거에 따라서 어, 위에 이제 색상들이 달라 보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실험을 뭐 여러 가지를 해보고 하시면 예, 좋은데요. 어쨌든 가장 쉽게 어, 입체감을 내는 방식입니다. 어, 물론 이제 명암을 해놓고 그 밝음과 중간을 할 때, 예, 명암 이렇게 어두움 칠해 놓은 것이 그 젖어 있으면 안 되겠죠. 완전 마른 상태에서 예, 해주고 어, 자기 색으로 이 어둠 쪽에도 덧칠을 해주면 됩니다. 자, 근데 이거에 또 단점이 있겠죠. 어, 내가 처음에 어둠을 너무 진하게 하거나 또 너무 연하게 하면은 <laughs> 거기서 또, 어, 덧칠을 할 때, 예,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경우에 따라서 응용해 보시면, 음, 좋으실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